열 시에 만나 열심히 만나 말씀과 기도가 있는 이곳 고등부 모두 함께해요. Yeah. 우린 고민했지 지금 무얼 할지, 우리 영혼이 무엇을 진정 원하는지. 주님을 더 알고 싶어 더 사랑하고 싶어. 주님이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도다. 진짜 두려운 건 코로나가 아니야. 내 마음과 생각이 주님을 밀어내는 것. 어두운 밤에도 나를 지키시는 주를 찬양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네, 여러분 열시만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 주에 한 번 있는 게스트와 함께하는 열시만나 시간인데요. 자, 오늘 게스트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주셔서 네, 누구일지 점점 좁혀졌을까요? 네. 자, 수많은 분들, 선생님과 학생들이 투표를 해줬는데 그 결과를 노피디가 네, 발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피디입니다. 수많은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다섯 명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laughs> 다섯 명이요.
아, 수많은 분 몇 명이요? 아, 다섯 명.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세 분, 학생 두 분이 해주셨는데 아무도 맞추신 분이 없어요.
네. 아, 네.
그래서 학생 두 분께 이모티콘을 선물해드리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
네.
학생은 전형규 학생, 그리고 임영진 학생입니다.
네, 여러분, 노피디가 광고해준 것처럼, 어, 우리 현규와 영진이는 저에게 이모티콘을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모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섯 명이 투표했는데 오늘 게스트를 맞추지 못했어요. 참여한 두 명에게 드리는 건데, 자, 의외의 게스트 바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자, 오늘 게스트는 바로 전우진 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전우진 학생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고 우리 고등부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짤막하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발벗고 나서는 전 회장 전우진입니다. 네, 그리고 어, 곧 중간고사인데 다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어, 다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방금 뭐라고 자기소개를 어떻게 했죠?
발벗고 나서는
발 벗고 나서는 뭐라고요?
전 회장.
아, 전 회장 맞습니다. 어, 그럼 혹시 발을 벗었나요?
어, 네, 발을 벗은 우리 전 회장. 아, 작년에 너무나도 회장 역할을 잘 감당해줬던 회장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그때 임원이 세 명이 누구였죠?
어, 하민이랑 네, 채연이었습니다.
하민이랑 누구라, 누구라고요?
채연이요.
아, 하민이랑 채연이 그리고 우진이 이렇게 세 명이 너무나도 잘해줘서 작년에 여름 수련회 제가 레크리에이션 했던 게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죠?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보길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 어딘지 우리 발벗고 나서는 전 회장, 그 발벗는 느낌을 한번 읽어주실까요?
어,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발벗고 나서는 전회장 전우진이 한 절, 그리고 마지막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만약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순종하지 않고 내가 오늘 네게 주는 그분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삼가 따르지 않으면 이 모든 저주들이 네게 닥쳐 너를 덮을 것이다.
너는 성 안에 있어도 저주를 받고 들판에 있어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 바구니와 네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 몸에서 나는 것이 저주를 받고 네 땅의 수확물과 네 소들 가운데 송아지와 네 양들 가운데 어린 양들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는 들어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가 그분을 버린 그 악으로 인해 여호와께서 네가 손을 대는 모든 일에 저주와 괴로움과 질책을 보내 네가 멸망하고 갑작스러운 파멸에 이르게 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네게 전염병을 보내 네가 들어가 차지하게 되는 그 땅에서 너의 모든 것을 다 멸망하게 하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를 몸이 피폐해지는 질병으로 열병과 염증과 무더위와 가뭄과 식물을 시들게 하고 썩게 하는 병으로 네가 멸망할 때까지 치실 것이며 그것들은 네가 패망할 때까지 너를 쫓을 것이다.
네 머리 위에 하늘은 청동이 되고 네 아래에 있는 땅은 철이 될 것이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나라에 비 대신 모래 흙과 먼지를 보내실 것이다. 그것은 하늘에서 내려와 너를 멸망시키실 것이다. 아멘. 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어보았죠. 맞습니까?
네.
네, 오늘 함께 말씀을 읽어보았는데요. 오늘 말씀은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뭘까요?
불순종할 때 덮칠 저주.
네, 첫 번째는 불순종할 때 덮칠 저주고 두 번째는 네, 각종 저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저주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을 내가 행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밀어내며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 때 저주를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각종 저주에 대해서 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충분히 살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오늘 돌이켜 보길 원하는데요. 나는 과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는가, 혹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그 죄를 짓진 않았는지 오늘 하루를 돌이켜 보길 원합니다. 나는 과연 예배를 어떻게 드렸는가? 나는 과연 열심한 날 어떻게 했는가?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정말로 마주하는 사람들을 사랑했는지, 정말로 하나님을 날마다 사랑하며 나아갔는지 여러분들의 삶을 돌이켜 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잊지 않길 원하는 것, 불순종했을 때 저주를 받게 된다 라는 그 사실 우리가 마음 가운데 새기며 내가 오늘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은 무엇인지 돌이키며 그 초점을 바로잡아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열심만나 구독자분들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네, 우리 발벗고 나서는 전회장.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나눔을 했는지 혹시 나눌 수 있을까요?
네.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불순종에 대해 생각해 봤는데요. 어, 맨날 피곤하다는 핑계로 예배 시간에 잠을 잤던 게 생각났습니다. 네, 앞으로는 어, 좀 더 일찍 일어나서 예배 올바른 시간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전우진 회장이 나눈 것처럼 어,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시간에 뭐 했다고요? 잤습니까?
네.
어떻게 잘 수가 있죠?
<laughs> 네.
네, 왜 잤어요?
피곤해서 한 것 같습니다.
아, 피곤해서 <laughs> 너무 뭐 제인같이 이렇게 어깨를 좀 펴셔도 됩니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우리 우진, 전우진 학생이 뭐 잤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예배 가운데 집중하지 못했던 것, 물론 이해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또 영상으로 드리다 보니 네, 좀 무뎌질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나아가려고 하는 우리 전우진 학생의 고백을 살펴보았습니다. 아, 그러면 그렇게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나눈 거죠?
네.
네. 혹시 뭐 더 구체적인 결단이 있을까요?
어, 이제 매일 예배를 드리고 어, 그 인증샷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자, 매일은 아니고 매주죠.
아, 네, 매주.
아, 네, 매주 드리는 예배 가운데, 아, 오늘 전우진 예배 드렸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에게 예배 인증샷, 우리가 서로 도와가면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못했던 것, 불순종했던 것 있다면 우리 전우진 학생이 나눈 것처럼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비추고 말씀 가운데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리고 우리 우진 학생 말고 노피디도, 노다현 학생도 말씀을 나눠줬는데요. 어, 제가 한번 읽어봐도 될까요?
네.
네. 코로나라는 핑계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아, 네. 전우진 학생처럼 예배를 같이 드리지 않았군요. 네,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민낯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자, 바쁘고 귀찮다라는 핑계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병원에 가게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고백했는데요. 내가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내가 마주하는 어려움이 그의 대가로 어, 다가오게 되는 것 같다라는 고백을 네, 해주었습니다. 한 번에 확 달라질 수는 없겠지만 조금씩 순종하려고 노력하겠다라고 우리 노피디가 나눠줬습니다. 네. 여러분, 굉장히 오늘 이 두 친구 솔직한 고백이에요. 아, 예배를 빠졌다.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 이런 고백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의 진실된 모습을 돌이키며 하나님에게 예배함으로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두 친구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예배 잘 드릴 거죠?
그럼요.
네, 불순종의 대가는 뭐라고요?
저주요.
저주입니다. 네, 여러분. 네, 여러분들을 뭐 이렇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새순교회 고등부 친구들, 열심히 만나 구독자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게스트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열시 만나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삶을 성찰하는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어, 코로나라는 위험 속에서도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삶 살게 해주시고 코로나가 빨리 해결되어 다 같이 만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네, 이렇게 게스트와 함께하는 열시만나 마치고자 하는데요. 어, 다음 주 게스트가 또 누군지 우리가 궁금해지는 상황인데, 자, 다음 주 게스트가 누군지 우리 전우진 학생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다음 게스트는 노피디가 발표하겠습니다.
아, 네, 노피디에게. 자, 노피디 발표해 주세요.
다음 주 게스트는 전과 똑같은 방식으로 투표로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박병진 집사님, 최동훈 집사님, 이미애 집사님, 임선아 선생님, 조경수 선생님, 이 다섯 분들 중 한 분 선택을 해주시면 투표에 참여해주신 분들에게 이모티콘을 선물해드립니다.
아, 네. 자, 총 다섯 명의 후보 중에 과연 누가 다음 주 게스트일지 맞추는 건데요. 첫 번째가 박병진 집사님, 최동훈 집사님, 이미애 집사님, 그리고 임선아 선생님, 조경수 선생님.
임선아 선생님.
이 과연 다섯 명 중에 누가 다음 주 게스트일지 여러분 재미삼아 투표하며 함께하는 열시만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혹시?
어, 마-
네.
네, 빨리 봤으면 좋겠어.
네, 오늘 전우진 학생 사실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나왔는데요. 중간고사 얼마 남지 않았죠.
네.
네, 그리고 오늘 학원 갔다 이렇게 또 저녁에 열심히 만나 촬영이 있었는데 전우진 학생 오늘 게스트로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열시 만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만나. 안녕.
안녕!